Damn horse.
공격을 썼다.
Every time.
이거 악어 있는 것 같은데? 물고기다. 물고기 낚시해볼까? 응? 안 잡히네.
Okay.
오케이. <clears throat> 꼬인 미끼 감기. 잡힐 마음이 없네. 미끼를 바꿔볼까? 그건 넣으면 안 되지. 다시 꺼내. 미끼를 옥수수 미끼. 좋아, 옥수수 미끼를 해보자. 좋아. 미끼에 입질오면 알투를 누르고 물고기를 낚으십시오. 다시 던져. 더 멀리! 그렇지. <clears throat>
I got something hooked.
잡았다. 잡았어. 얼굴 좀 보자. 어, 사이즈가 작은데.
그렇게 큰 사이즈 아닌 것 같아. 뭐야, 이거 피레미 아니야. 아, 이게 뭐야? 아이씨, 놔두라. 사이즈 큰 놈 잡아야지.
I might need some bait on there.
또 이러네. 좀 좋은 미끼를 써야 될 것 같아. 좀 더 좋은 미끼를. 농어, 큰 머리, 중간 크기의 지렁이 좋아.
Hmm. Okay.
<clears throat> 잡았다. 어딜, 어딜, 어딜. 루어 낚시 내가 임마 경력이 지금 오 년째다, 오 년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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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좋아, 힘 좋아.
Uh,
와봐. 와, 진짜 낚시 그렇게 힘들진 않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힘 빼고. 그렇지. 이 자식 힘이 좋아. <clears throat> 얼굴 좀 보자. 마지막 힘을 쓰지. 바늘 트레 좋아, 좋아. 어, 방금 꼬리 왔어. 사이즈 괜찮아. 오, 사이즈 괜찮다. 오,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. 무지개 좋은가?
a little more. You're almost done.
<laughs> 거의 다 잡았어. 오, 철갑상어.
Good to meet you.
이야, 호. 우와. 우와, 대박.
Now, what exactly are you?
오, 대물, 대물, 대물.
Sturgeon? Yeah, I think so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대물. 오, 사진 찍어야 돼, 이거. 오, 육 점 오 킬로그램. 대물인데, 이거. 어, 가만있어. 오, 대박, 대박. 이야, 두 번째 낚시에서 이렇게 큰 대물을 잡다니. 하하, 이거 어복이 충분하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사진 찍어야 되는데. 사진 어떻게 찍어, 이거? 챙겨야지.
Yeah, you can stay.
말해보고 안 한다고. 말이 없는데, 지금. <laughs>
Not again.
아이, 말이 없잖아, 지금. 말이 저기, 아, 어딨어, 말이. 철갑상어. 호수 철갑상어는 남부의 몇몇 호수의 강바닥에 서식하는 강인한 대형어종입니다. 인조호수 꼬임 미끼로 유인할 수 있습니다. 호수 철갑상어는 흐린 날 활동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거대한 전설의 호수 철갑상어는 라나이치 강 삼각주 근처에서 먹기 성공했습니다. 이거 거대한 건 이게 사이즈가 얼마 되는 거지? 육 점 오 킬로그램짜리. 그거 아니야, 이거 캐비어. 캐비어 넣는 거 아니야? 캐비어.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음식. 캐비어. 근데 이거를, 얘를 지금 내가 이걸 가-, 들고 가야 되는데, 문제는. 미치겠네. 말이 없는데. 아, 이거 들고 가야 돼. 씨.
Where's that horse got to?
아, 진짜 이거 어떡해. 아, 이거 세이브 할까, 이거 일단. 세이브 일단. 세이브도 안 돼. 아, 이거, 씨. <laughs> 아, 이거 골치 아프네, 이거. 아우, 잡긴 잡았는데, 이거. 응? 한 번 더 보자. 오호. 벌써. 이거, 이거 지금 완벽한 가죽이란 말이야. 이거 가져와야 돼. 말에 얹어야 돼. 일단 이걸 건너보자. 일단은 악어가 없겠지. 잘 잡아서 건너가자. 아, 말, 진짜 그 말.
Damn.
이 자식이 나한테 오려고 말이야. 어, 낚시 지금 두 번 만에 육 점 오 킬로그램 철갑상어 완벽한 가죽. 별 세 개짜리야.
프로 angler지. 아, 근데 말. 말이 어디 있는 거야, 씨. 제발. 말이 없어, 말이. 아, 이거 좀 남는 말 없어? 여보시오. 아씨. 어디야, 이게. 여보시오, 말 좀 빌립시다. 아씨. 아저씨! 내가 잡았어.
Partner?
아저씨. 이거 내가 잡았어.
How do you do?
이거 내가 잡았어, 이거.
Got any idea what time it is?
몇 시인데 어떻게.
I'm afraid.
말, 말, 말. 남는 말 없어? 이 동네 말이 없어. 여보시오. 여보, <laughs> 여보시오. 이 비키시오. 비린내나요. 오, 오.
Careful.
비키시오, 비키시오. 어디서 말, 말. 아, 진짜. 이거 비키시오. 내가, 내가 잡았어.
Hey there, partner.
철갑상어 살래요. 아이씨, 말이. 그렇지, 그렇지. 말, 내 소리 들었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아, 이거 삼구구삼 어디 가고, 씨. 그래, 얼룩이라도. 일로와, 일로와. 얼룩말. 아, 반갑다, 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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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구구삼. 야, 너 저리 가라, 임마. 어서와, 삼구구삼. 내가 뭘 잡았는지 보라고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놀랍지? 응? 이거 봐. 어때? 어? 괜찮지? 어떻게 좀 실자? 응? 좋았어. 좋았어.
Let's go, girl.
아씨, 좋았어, 좋았어. 지금 미션이 문제가 아닌데. 얘 지금 집어넣어야 되는데.
Why don't you leave me alone?